야, 저기 봐. 쟤가 걔야. 아, 그 초능력자 사이토? 10초간 눈을 마주치면 생각을 읽을 수 있대. 남자애들이 색안경을 낀 채 나를 쳐다보고 있다. 내 이름은 사이토 유야. 앨리스 고등학교에 다니는 지극히 평범한 고2다. 남들은 나를 초능력자 사이토라고 부르지만 당연히 초능력자도 뭣도 아니다. 그 흔한 동전 마술조차도 못하는 게 나다. 그럼 어쩌다 이런 별명이 붙게 된 걸까? 그건 지금으로부터 약 일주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날 나는 쉬는 시간에 내 자리에서 라노벨을 읽고 있었다. 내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난 기본적으로 평범한 아싸다. 그런 나에게 인싸 두 명이 불쑥 찾아왔다. 항상 나를 놀리러 오는 녀석들이다. 이게 누구야? 장점이라곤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아싸가 여기 있었네? 나는 그 이상한 책 읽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냐? 당연히 없겠지. 이런 오타쿠스러운 걸 읽는 놈이 뭘 할 수 있겠냐? 내가 좋아하는 라노벨을 무시하다니. 나는 순간 울컥했다. 너희들이 비웃는 그 오타쿠는 특수 능력이 있어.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는 능력이지. 시험 삼아 너희가 오늘 아침에 뭘 먹었는지 맞춰볼까? 재밌는데? 어디 한번 맞춰봐. 틀리기만 해봐. 구라나 치는 아싸 새끼라고 학교에 소문낼 거니까. 너는 스팸이랑 계란 후라이. 그리고 너는 소세지랑 계란 후라이. 맞췄잖아. 나도 이 자식 진짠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는 인싸들. 다른 것도 말해봐. 여기서 큰 소리로 얘기하면 곤란할 텐데. 야, 이 자식 진짜 우리 생각을 읽고 있어. 더 이상 건들지 마. 설마 저 아싸 오타쿠가 초능력자였을 줄이야. 인싸들은 순식간에 뿔뿔이 흩어졌다. 이제 더 이상 나한테 시비를 걸진 않겠지? 물론 나한테 그런 특수 능력은 없다. 그럼 아침 메뉴는 어떻게 맞힌 거냐고? 간단하다. 저 녀석들이 아까 큰 소리로 아침밥 반찬으로는 달걀 후라이에 스팸이니 소세지니 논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래봬도 아싸는 은근히 관찰력이 높다. 하지만 이걸 계기로 일이 그렇게 흘러갈 줄은 전혀 예상치 못했다. 다녀왔습니다. 집에 들어서자 카미조 우이가 현관 앞에 나타났다.
오빠, 또 속옷 벗어두고 그냥 갔지?
미안. 그녀의 이름은 카미조 우이, 내 사촌 동생이자 같은 앨리스 고등학교에 다니는 고1이다. 초등학생 때 사고로 부모님을 잃고 우리 아빠한테 거두어져 이곳에서 함께 살고 있다. 아빠는 일 때문에 집을 자주 비우기 때문에 나랑 우이는 둘이서 시간을 보낼 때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촌지간이라기보다는 남매 같다는 느낌이 더 강하다. 아빠가 우이를 들여온 지 얼마나 됐더라? 문득 우이가 이 집에 처음 왔을 때가 생각난다.
이 집에 처음 왔을 당시의 우이는 보고 있기가 안쓰러울 정도로 슬픔에 젖어 있었다. 본인도 부모님의 뒤를 따르려 한 건지 밥 먹는 걸 거부한 적도 있었다. 나는 그런 그녀를 구하고자 하는 일념으로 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그녀의 곁에 있어 주었다. 그리고 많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우이는 그 모든 걸 극복해냈고 현재에 이르게 된다.
오빠, 왜 그렇게 멍하니 쳐다봐?
아, 아니, 그냥 옛날 생각 좀 했어. 너도 참 많이 컸다 싶어서. 아, 별로 안 큰 것도 있긴 하구나. 내 말과 시선 처리에 우이는 순식간에 얼굴이 새빨개졌다.
어딜 보고 말하는 거야, 이 바보야! 이래봬도 조금 컸거든? 얼마 전에 재봤을 땐 1cm 정도 컸다고. 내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데? 오빤 진짜 바보야!
아니, 난 별말 안 했거든. 어이구, 뱃속에 사는 거지도 여전하네.
하필 이럴 때 소리가 나다니.
그럼 얼른 밥 차려줄게.
빨리 준비해. 나 너무 배고파.
그래, 그래, 알았어. 우리 귀여운 먹보를 위해서 평소보다 힘 좀 써보겠습니다.
뭐야, 놀리지 마.
주방에서 요리를 마친 나는 우이가 기다리는 식탁으로 접시를 날랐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은 네가 좋아하는 까르보나라를 해봤어.
와, <laughs> 맛있겠다.
우이의 눈빛이 반짝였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오빠는 진짜 요리 하나는 잘한다니까.
요리 하나니라니.
그치만 다른 집안일은 잘 못하잖아. 내가 안 하면 완전 엉망이던데?
그렇게 말하니까 할 말은 없네. 실제로 난 먹는 걸 좋아해서 요리를 잘하게 된 것도 있다. 그만큼 다른 종류의 집안일은 관심이 없다고나 할까. 귀찮아서 하기가 싫은 게 솔직한 심정이다. 그래서 요리 이외의 집안일은 나보다 우이가 더 잘한다는 건 부정할 수가 없다. 그나저나 너도 요리를 조금은 할 줄 알아야지. 나중에 시집가서 어떡하려고.
괜찮아. 어차피 오빠는 결혼 못할 테니까 이대로 살면 돼.
이보세요. 내가 언제까지고 네 옆에 있어줄 건 아니거든.
오빠한테 좋은 사람이 생기면 그때부터 열심히 배워볼게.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겠지만.
야, 그렇게 막말하게 있냐?
그래도 오빠가 결혼을 꼭 하고 싶다면 나랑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뭐라고? 잘 안 들렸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느 주말 나는 우이와 함께 외출을 했다.
아, 왜 내가 쉬는 날에 너랑 같이 밖에서 돌아다녀야 하는 건데. 집에 틀어박혀서 라노벨 읽고 게임하고 싶었는데. 원래 주말은 그러라고 있는 날 아닌가. 귀중한 시간을 빼앗긴 나는 우울했다.
무슨 소리야. 오빠는 내가 나가자고 안 하면 쉬는 날 하루 종일 집에서 뒹굴거리기만 하잖아. 가끔은 밖에 나와서 햇빛도 보고 그래야지. 안 그러면 은둔형 외톨이 된다.
난 그래도 상관없는데?
오빠는 괜찮을지 몰라도 난 안 괜찮아.
우리는 오락실로 향했다. 맨 처음에 고른 건 레이스 게임이었다.
좋았어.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laughs> 과연 나를 이길 수 있을까?
아, 안 돼. 또 졌어.
<laughs> 애송이 녀석. 참고로 이번 판까지 총 6번 연속으로 이겼다. 기분 째지는데?
조금만 봐주면 안 돼?
내 사전에 봐준다는 단어는 없어.
못됐어. 이 악마, 사탄, 악령!
어디 마음껏 욕하시지. 상대가 누구더라도 봐주지 않는다는 게 내 자부심이라고. 야, 저기 봐. 게임으로 여자애를 놀리고 있어.
보아하니 여자가 더 어려 보이는데? 어른스럽지 못한 것도 정도가 있지.
꼭 저렇게 분위기 파악 못하는 오타쿠가 있다니까. 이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내가 나쁜 놈이 됐잖아. 다음으로 향한 곳은 뽑기 기계가 있는 코너였다. 여긴 우이가 인형을 뽑고 싶다는 요청으로 온 것이다. 인형이 들어있는 뽑기 기계 앞에 선 우이, 진지한 표정으로 스틱을 조작하는데
여기서 멈추고.
천천히 하강한 집게가 목표물인 인형을 잡고 올라갔다. 거기까진 좋았다. 하지만 옆으로 이동하던 도중 집게가 크게 흔들리더니 인형이 미끄러졌다. 뭐 흔하게 있는 일이다.
으아, 또 놓쳤어. 이거 기계가 이상한 거 아니야?
그 자리에서 발을 동동 구르는 우이. 이러한 광경 또한 흔하게 있는 일이다. 하는 수 없지. 비켜봐. 난 뽑기 기계 앞에 서서 돈을 넣었다. 저 거북이 인형을 뽑으려는 거지?
응.
목표물을 정한 나는 스틱을 조작했다. 집게의 위치 좋고 진입각도 좋고. 그리고 보란듯이 목표물이었던 거북이 인형을 꺼내드는데 성공했다. 뭐 이쯤이야. 자, 너 줄게.
<laughs> 고마워, 오빠.
또 뽑고 싶은 인형이 있으면 말해. 대부분 다 뽑을 수 있으니까.
그럼 나 저쪽에 있는 트리케라톱스 인형도 갖고 싶어.
알았어. 좀만 기다려. 우리는 다음 인형 뽑기 앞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laughs> 오빠, 진짜 고마워.
우이는 거북이와 트리케라톱스 인형을 양팔에 끌어안고는 무척 기뻐했다. 좋아해서 다행이네. 우이의 순수한 미소가 내 심장박동을 어지럽혔다. 언제부터였을까? 사촌 동생의 웃는 얼굴이 좋아졌던 게 언제부터였을까? 사촌 동생한테 가족 이상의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던 게. 난 역시 우이를 처음엔 착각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걸 얼마 전에 깨달았다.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우이는 사촌 동생이잖아.
오빠, 왜 그래?
아, 아니야, 아무것도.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교실로 돌아가던 중 복도 맞은편에서 걸어오는 우이와 마주쳤다. 우이는 나를 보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러더니 예상치도 못한 속도로 재빨리 도망쳐버렸다. 쟤가 발이 저렇게 빨랐던가? 나는 너무 놀란 나머지 부르지도 쫓아가지도 못한 채 그저 멍하니 보고만 있었다. 갑자기 왜 저러는 거지? 그 후로 우이는 집에서도 눈에 띄게 나를 피해 다녔다. 그래도 유일하게 밥은 같이 먹었는데 식탁에서도 이상한 행동은 계속되었다. 야, 밥 먹는데 왜 눈을 감고 먹어?
왜냐면 난 마음의 눈을 뜨는 연습 중이거든.
마음의 눈이라니 무슨 초능력도 아니고. 저기, 너 요즘 따라 좀 이상한데 왜 그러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잘 먹었어.
우이는 도망치듯이 자리를 떠났다. 저녁 식사 후 나는 설거지를 하면서 우이에 대해 생각했다. 저게 어딜 봐서 아무것도 아닌 건데. 우이가 이상해졌다는 건 누가 봐도 명백했지만 문제는 그렇게 된 이유다. 안타깝게도 나는 짐작가는 바가 전혀 없다. 너무도 갑작스럽게 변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날 피해 다니는 건 나한테 원인이 있어서 그런 거겠지. 그렇다면 억지로라도 이유를 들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좋지 않으니까. 요 며칠간 계속 어색하게 지내서 그런지 자꾸 밤잠도 설치고. 좋아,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자. 다음날 저녁 나는 우이의 방으로 향했다. 우이, 들어간다. 나는 말이 끝나자마자 방문을 열었다. 평소 같았으면 대답을 기다리고 들어갔겠지만 이번만큼은 상황이 달랐다.
오빠? 나가! 지금 당장 반경 5m 밖으로 사라져!
뭔 소리야. 그런다고 물러설 내가 아니었다. 난 그 말을 무시하고 앞으로 걸어갔다.
오지 마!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라고! 날 쳐다보지 마!
우이는 엉덩방아를 찧은 자세로 눈을 꼭 감은 채 손발을 버둥거렸다. 왜 이렇게 나를 밀어내려는 거지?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에 내 마음속에선 무언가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했다. 우이! 내가 생각하기에도 우렁찬 목소리가 나왔다. 그 소리에 놀란 건지 우이가 눈을 번쩍 떴다. 아, 미안. 나도 모르게 소리 질렀네. 우이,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어? 만약 그런 거라면 뭐 때문에 이러는 건지 말해줘. 나는 널 소중한 가족이라고 생각해. 네가 아무리 날 싫어해도 그 마음은 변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줘.
오빠,
우이의 눈에서 눈물이 왈칵 넘쳐 흘렀다.
거짓말. 오빠는 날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내가 더럽다고 생각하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난 예상치 못한 말에 놀랐다.
오빠는 다른 사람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초능력자라며. 같은 반 친구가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어. 그럼 오빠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잖아. 내가 오빠를 이성으로서 좋아한다는 걸. 오빠랑 그렇고 그런 짓을 하고 싶다고 상상했던 것도, 오빠가 입은 옷이나 속옷을 끌어안고 냄새를 맡았던 것도.
난 그저 할 말을 잃고 말았다. 설마 우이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줄이야. 중간에 슬쩍 폭탄 발언도 섞여 있었지만 그건 일단 넘어가자. 나는 우이에게로 다가가서 감정이 이끄는 대로 그녀를 끌어안았다. 사실은 나도 너를 좋아해. 지금까지 같이 지내는 동안 너의 순수하고 예쁜 웃음을 보면서 네가 좋아졌어. 그래서 네 마음이 그렇다니 정말 기뻐.
오빠, 이거 꿈 아니지?
꿈 아니야.
너무 기뻐.
아, 맞다. 너한테 해야 할 말이 있어.
뭔데?
내가 초능력자라는 얘기 말인데 그건 그냥 거짓말이야.
어?
순식간에 놀란 얼굴로 바뀐 우이. 아무래도 그렇겠지.
그럼 오빠는 내 마음이 어떤지 몰랐단 말이야?
뭐, 그렇지.
그럼 난 그것도 모르고 내 생각을 다 폭로했던 거야? 으아, 쪽팔려.
우이의 얼굴은 순식간에 온통 새빨개졌다.
오빠 이 바보. 확 트리케라톱스한테 들이받쳐버려.
아니, 이건 나 때문이 아니잖아.
시끄러, 시끄러. 이건 다 오빠 때문이야. 이렇게 된 이상 오빠는 내 부탁을 들어줘야 해.
뭔가 억울한 기분이 들지만 어쩔 수 없지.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 들어줄게.
그럼 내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줘.
새빨개진 얼굴로 눈을 감는 우이. 기분 탓인지 그 작은 몸이 부르르 떨리는 것 같았다. 나는 그런 우이가 참을 수 없이 귀여워 보였다. 네가 원한다면. 사랑의 힘에 이끌린 나는 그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운 사촌 동생에게 다가갔다. 그렇게 우리들만의 시간이 조용히 흘러갔다. 나와 사귀는 사이가 된 우이는 아침부터 나한테 꼭 달라붙어서 걷고 있다. 그래도 조금 떨어져서 걷는 게 좋지 않을까? 다들 쳐다보는데.
싫거든요. 나는 전혀 신경 안 쓰이니까 문제될 거 없어. 왜? 나랑 꽁냥대면서 걸으면 안 되는 일이라도 있어?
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니지만 좀 부끄럽다고나 할까?
오빠, 아직도 부끄럼 타는 거야? 귀여워.
야, 얼굴을 겨드랑이에 부비지는 마.
그럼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맞히면 조금은 떨어져 줄게.
그래? 그럼 해볼게. 난 우이를 빤히 쳐다보았다. 알았다. 이번엔 새로 생긴 인형 가게에 나랑 같이 가고 싶다고 생각했지?
어떻게 알았어? 설마 오빠 진짜 초능력자야?
글쎄, 어떨 것 같아? 어제 네가 TV 볼 때 그렇게 말하던 걸 우연히 들은 것뿐인데.
그럼 내가 그렇고 그런 상상을 한 것도 다 들킨 거야?
뭐지? 또 무슨 상상을 했길래?
오빠 이 바보! 확 티라노사우루스한테 밟혀버려라!
아니, 이건 생각을 읽은 게 아니라 그냥 네가 한 얘기를 들은 건데.
또 날 속인 거라고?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밤에도 내 부탁을 들어줘야겠어!
알았어. 들어주면 되잖아, 들어주면. 감정에 따라 표정이 휙휙 바뀌는 우이가 너무도 사랑스러워 보인다. 그렇기에 그 표정에 그림자가 드리우지 않도록 해주고 싶다. 나는 우이만의 초능력자가 되어서 그녀를 슬픔과 괴로움으로부터 지켜주겠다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